스님, 남의 한마디 말이 어찌나 아프고 흔들리는지 좀처럼 마음이 고요치 않습니다. 허허, 그 말을 곱씹는 자가 누구인가 생각해 보았나. 남의 입에서 나온 것은 허공에 흩어지고 그 말을 붙잡아 가슴에 새겨 되새기는 이는 바로 자네 아닌가. 바람 따라 흔들리는 나무잎처럼 남의 말에 마음이 크게 떨리는 까닭은 나에게 중심이 없기 때문일세. 법구경에선 이러한 말씀을 하셨지. 칭찬과 비난의 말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고요히 머무는 사람, 그가 바로 지혜로운 자이며 이미 평온에 이른 자다. 빈 나무처럼 텅 빈 마음으로 바람을 맞이해보게나. 모진 말도 향기처럼 지나가고 과한 칭찬도 구름처럼 흘러가리니 그리하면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고요함이 올 것이네. 그대 마음 부드럽게 두게나. 남의 말 때문에 아프고 흔들릴 만큼 그대는 결코 약하지 않음을 이 노승은 알고 있으니 말이야.